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션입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니지. 제가 드디어 체리, 야, 진짜 자몽을 얻었습니다. 예! 또 오늘도 시끄러울 수 있고요. 오늘 훈련소를 달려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이벤트 있잖아요. 엄청 로딩이 안 되지? 아, 됐다. 자, 잠깐만요. 그치. 자, 열어주시고. 제가요, 최고 쿠키 상자 한 번 깠는데 안 나왔어요. 아니, 확률이 얼마인 거야? 자, 자몽 훈련소를 달려보도록 하죠. 먼저 얘부터 렙업을 해야 돼요. 레벨 13은 돼야 됩니다. 아, 레벨 3은 가야 됩니다. 와, 딱 3 갔네요. 그리고 나한테 있는 거 니한테 쏟아부어주마. 자몽이요. 어디 있니, 자몽? 아, 자몽아. 엘도도 얻었죠. 엘도도 얻었습니다. 6개. 바로 물약을 사용해주고 레벨업. 그래요? 자, 자몽 사렙. 자, 가보도록 하죠. 무더위를 날려버린 스피드. 자, 갑시다. 자몽 포즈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위로 이렇게 점프. 이 맵이 어려워요. 뭐야, 젤리통통 말이네. 자, 보물 안 바꿨다. 여기서 모든 젤리를 다 먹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점수가 높아요. 이게 어려워요. 이게 엄청 어렵다던데요. 아, 어찌 파도방울이 있습니다, 저에게는. 아, 아파요. 아파요. 아, 너무 어려워요. 아파! 아! 아! 와, 뭐야, 이리 어려워! 아, 진짜 저 개구리. 이거 못 갈 것 같은데요? 아, 밥솥다! 왜 하필 지금 밥솥이 울리는 거야? 시끄러웁니다. 잠깐만요. 아, 너무 빨라! 먹어, 먹어, 후, 먹어, 먹어, 후, 먹어, 먹어. 아, 진짜 증기 배출. 맨날 증기 배출. 언제 가저 보너스. 아, 저거 괜히 갔다. 저 괜히 점프했다. 아, 제발 가자. 에이, 사람이니까 뭐 가겠죠? 못 가면 개꿀잼. 아! 떨어져.
이게 떨어지냐? 제가 봤을 땐 이쪽에서는 이거하고 얘하고 파도방을 바꿔야 돼요. 에너지 드링크로, 엔드로. 이거 일단은 이건 맞아요. 제가 이따 보물조합 알려드릴게요. 여기에서 이 조합이 짱이다 하는 거. 뽕, 뽕. 여기선 거대화가 많이 나오죠. 뽕, 뽕, 뽕. 젤리 먹고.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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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간단하게 브론즈 3을 가줍니다. 저거 어디 갔냐? 아까 뭐 있었는데. 이벤트를 얻는 게 되게 힘들어요. 에휴, 지금 지쳤다. 에. 아, 힘들다. 아, 힘들다. 아, 힘들다. 막변 되라. 제발 막변. 막변이 과연 가능할지? 봅시다. 노박이면 가능할 수도 있거든요. 아주 잘하면. 노박 가자. 노박, 노박 갔다! 자, 막변에 가줍니다. 간단하게. 실력 몇 가냐, 이거? 뭐지? 왜 보너스를 갔지? 뭐예요? 못 봤네. 능력 사용하느라. 자, 신규 쿠키 이거는 뭐 처음으로 리뷰하는 거 아닌가 싶네요. 제발, 제발 가자. 제발, 제발, <laughs> 지금 가. 질주, 질주, 후후. 와, 와. 아, 내 거요! 내 걸릴 정도로 빠른 자몽. 한 번에 골드 3 가줍니다. 한 번에 이 정도 나오네. 대박인데요? 자, 갈색 설탕 결정. 자, 바로 이거 다 받으면 되겠죠? 와, 뭐 받을 게 너무 많아서 문제입니다. 아까 전에 렉 걸린 거 보셨죠? 여기로 렉 걸려서 안 됐어요. 아, 저 줍니다. 잠깐만요. 하나 더 나오네. 이거 코인도 냠. 자몽을 스타트로 넣어야 돼요. 아, 이게 안 되네, 이게. 저 뭐 많죠, 이거 되게. 이게 엄청 많아요. 뭐 팔 수 있는 게 있나? 이걸 안 쓰기 때문에 추출합시다. 추출. 60. 야구 공방이 생기면서 요즘 얻는 게 더 어려워졌어요. 어디 구매? 크리스탈을 구매할까요? 얻은 크리스탈을 구매하면 뭐 딱히 뭐 이득도 없지만 일단 보상을 받죠. 이게 20개가 부족해서 문제인데, 아 진짜. 300, 600개 필요하잖아, 20개. 추출해보도록 잠깐만요. 플러스, 아니, 재료함. 열심히 추출해보도록 하죠. 음료수는 안 쓰지? 음료수 추출. 다 추출해버리고. 자, 다 추출하고 올게요.
아, 이제 다 구매를 했고요. 갑시다. 이거는 1번, 일단은 그냥 성공해 주죠. 빠바밤, 자몽맛 마법사탕 1단. 뜬뜬뜬뜬뜬. 잠깐만요. 소리 좀 키웁시다. 이 정도면 됐겠죠? 자, 축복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냥 축복. 제발, 좋은 거. 이게 또, 능력에도 적용해 보도록 하죠. 롤러스케이트 장애물 코스가 끝나고 과식을 자몽 과식에서 팍팍 마법의 힘이 자몽 가집전기 점수가 늘어난다. 갈 수 있겠죠? 가자! 왜 이거 훈련소 왜 다 배경이 이럴까요? 이상하네. 첫 번째 맵은 좀 쉬워, 능력이 있어서. 여기서 점프 점프. 아, 보물 또 안 바꿨다! <laughs> 가죽 다 먹어요. 가죽 다 먹어야 돼. 점수가 올라가긴 하나? 이후에선 그냥 달려도 되죠. 여기선 이렇게 점프, 점프, 여기서 점프네. 2단 점프, 그냥 먹고. 이거 대충 외웠습니다. 조금밖에 안 했는데 벌써. 능력 발동 같지? 보물을 안 바꿔서 랩이 점수가 낮을 거예요. 와, 이거 한번 직접 점수가 짱이네. 제 놓친 젤리 먹어주는 이가 좋은 것 같아요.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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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예! 놓친 젤리 먹는 쟤는 바쁘다. 항상 바쁜 에이드. 덤블러. 자몽 덤블러는 항상 바쁩니다, 여러분. 자, 벌칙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요? 이게 일단 이게 거대화가 많이 나온대요. 빵! 그치? 질주, 질주. 아, 못 먹었어! 저거 점수 높은데. 망했네. 뭐 괜찮죠. 먹을 때도 있는 거지, 뭐. 거대화 끝나는지 안 끝나는지 몰라. 아, 자몽즙 다 먹어. 자몽즙 다 먹어. 이거 거대화다, 거대화. 먹어, 먹어. 뭐가 이 바꿔요, 여기는. 맨날 바꾸네. 알파벳도 많이 나오고, 이거 거대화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예, 질주, 질주, 후후. 일단 점수 괜찮죠? 아!
아파! 아파! 아파요! 아! 충돌해서 죽었네. 이렇게 죽을 줄이야. 보상에 받아주고요. 축복이 안 좋네. 이건 또 언제 얻죠? 자몽 이거 언제 얻죠? 또 추출을 해야 되나, 추출? 이건 뭐야? 핑크 초코는 제가 못 만들고요. 와사비고라 그건 아니고, 아이스캔디 거, 허브, 옐로, 요가, 화이트, 허브 모종, 허브 모종? 이걸 팔시다, 이거를. 추출하기. 와, 얻었다. 얻으려면 한참 멀었네요. 일단은 보문을 바꾸고 달려보도록 하죠. 아, 제발 이거. 네. 오늘 갑자기 쿠키런 렉이 심하네요. 마지막 판 달려보도록 하죠. 과연 골드 1에 갈 수 있겠습니까? 있을지 가보도록 합시다. 1, 1. 에너지 드링크가 요즘 사기라며요. 점프, 점프. 예! 제가 봤을 때 자몽이 도둑입니다. 이거 슬라이드 해야 됐어? 아, 뭐야. 아프잖아. 잠깐만요. 잠자리에서 부딪힌다. 그만하죠. 자몽이 도둑인 이유가 이 에너지 드링크를 얘랑 같이 나왔잖아요. 자몽하고. 문제가 뭐냐면 근육 맞고잖아. 근육 맞고 아니에요. 근육이 들어가 있으면? 얘는 뭐 딱히 근육이, 오케이, 일단 다 먹죠. 마법사탕 올려서 좀 점수 높을 거예요. 일단은 슬라이드 아까처럼 당하지 않게. 이거 맵이 너무 어렵지 않나요? 아! 아, 생명, 아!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어. 으아, 이거 왜 이리 어려워. 본 것 중에 제일 어려워, 이거. 아, 렉 걸려, 이거. 너무 빨라서 렉이 걸립니다. 부딪히지 마, 제발.
보상 열심히 받읍시다. 잠깐만요. 스톱! 영상을 이따가 마저 올릴게요. 자, 다 다녔는데 에메랄드 몇 가지 갔냐면 2까지 갔습니다. 한 번 더 했는데 개꿀. 2편도 찍을 겁니다, 이번에는. 오, 나이스! 오, 자몽 10개 개꿀. 자, 말랑 19, 87. 됐다. 오늘 대박인데 5레벨 찍어줍니다. 마법사탕. 2단은 과연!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제발! 오케이! 간단하게 2단이 완성됐습니다. 2편을 찍을 겁니다. 2편에서 만나요. 안녕!